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외대부고 십팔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물질대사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는 각각 동화, 이화 작용 중 하나이다. 자, 찾읍시다. 가부터 볼게요. 자, 아미노산처럼 작은 분자, 간단한 분자가요. 됐죠? 단백질처럼 큰 분자, 그죠? 어, 복잡한 분자로 된 거지, 그죠? 합성이죠, 합성. 즉 동화가, 그죠? 가가 되겠네. 됐죠? 에너지 당연히 흡수가 맞고요. 흡열 반응. 됐지? 나는요, 큰 분자, 포도당 같은 큰 분자가 됐죠? 이산화탄소 같은, 그죠? 어, 작은 분자가 됐다. 그죠? 쪼개진 거죠? 분해죠, 분해. 에너지 방출이지 발열 반응입니다. 그죠? 이화지, 이화. 됐죠? 어, 간단한 문제고요. 답만 체크하면 되겠네. 자, 개번에 소화, 세포호흡은 이화예죠. 이화. 나잖아. 어, 쪼개는 거잖아. 분해잖아, 분해. 소화나 세포호흡은 분해입니다. 쪼개는 겁니다. 복잡한 거를 어, 간단한 걸로 쪼개는 겁니다. 틀렸고요. 니은번 나는 나는 에너지 방출 발열 반응이죠. 가가 흡열 반응이죠. 흡수. 될까? 발열 반응입니다. 발열 반응. 됐죠? 틀렸습니다. 니은번도. 자, 디귿번. 가나나 물질대사 생명체 내의 화학 반응이죠. 생명체 내의 화학 반응 물질대사에는요 반드시 반드시 그죠? 모두 효소가 어, 관여합니다. 효소가 작용을 해요. 어, 디귿 맞겠네. 됐죠? 따라서 이공이일 일 학기 기말고사 외대부고 십팔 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